흔들화이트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마인고 경도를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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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기시대입니다.
석기시대님과 제가 경찰이고요.
네. 그냥 나비샤님.
나르샤님이 도둑입니다. 지금 왜 여기가 막혀있는데 못 들어가면요. 이게 투명 bedrock입니다.
네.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경사는 일단 자겠습니다. 야,
맞다. 김준성님한테 철곡갱이를 하나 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마곡갱이 하나 드릴게요.
네.
<laughs> 마곡갱이?
마곡갱이 하나 드릴게요. 있다. 야, 대신 옆에 철블럭 그런 거는 캐면 안 된다.
어.
먹어. 됐지? 자,
야, 너 어떻게 다 시작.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야, 이거 침대 설치해라.
잠 좀 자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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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형, 왜 거기 들어가?
야야, 설치 안 돼.
죄송합니다.
아, 그거 bedrock에 설치 안 돼.
네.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야, 그냥 침대 설치 안 하라.
그래. 자.
시작.
어디가? 몰래, 여기. 우리가 저기 가면 여기. 옆에 이렇게. 그렇지. 형, 우리 나가 있자.
그래, 기다려봐.
빨리 나와 있어.
됐어. 예.
나와, 빨리.
네.
잠시만. 문 잘못되었네.
일단 교도소 안에는
형, 우리 여기서 그거 여기 앉아 있자.
오케이.
이렇게. 어이구. 너무 졸려. 아니, 형! 탈출했어!
예, 아니!
빨리 잡으러 가야 돼!
엥, 엥, 엥.
엥, 엥. 아, 그래. 아, 맞다. 시간 줘야지. 형, 여기서, 잠시만.
잠 좀 자겠습니다.
아이고.
아, 내 걸,
나
렉 걸렸어?
내 걸렸어.
미안.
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그냥 다시 찍어.
다시 하면 됩니다.
괜찮아.
죄송합니다.
이어서 하면 돼. 타이머를 여기에다가, 요거는 5분.
1분.
야, 5분 동안, 아, 너 1분 동안 도망쳐라.
저는 어디서 왔네.
오, 야, 다 들어왔어?
시작입니다.
나 드론 뭐가 이상해.
준비, 시작!
기다려봐. 뭔가 이상해.
아니야, 이미 시작했어. 준서 빨리 도망쳐.
엥, 엥. 형, 내가 에잉 할까, 그냥?
응.
엥, 엥, 엥.
은서가 니가
사고 발생. 엥, 엥, 엥.
10분, 아니.
1분.
니가.
엥, 엥,
예.
야, 준서가 니가, 아, 조용히 해봐.
엥.
니가 만약에 10분 동안 이거 타이머 끝나고 10분 동안 살아남으면 니가 이기는 거야. 아, 니가 이기는 거야.
자, 이제 5분이 되길 기다리겠습니다.
컴퓨터. 야, 컴퓨터 없으니까 불편합니다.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
일지쓰기.
도둑이 컴퓨터를 알고 보니
아!
아, 죄송합니다.
부셨다.
미친놈.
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죄송, 죄송, 죄송. 어?
오, 뛰어올랐나?
어? 여기는 왜 설치가 안 되네. 그럼 어쩔 수 없고.
탁탁탁.
아!
잠깐요.
타이머 끝났습니다. 잡으러 가도록 하죠. 잠시만. 잠시만. 이제. 아니, 이게 아닌데. 이제부터 10분. 아니, 그래. 10분 알람을 맞추고.
아, 20분.
아니야, 이거 15분밖에 못 찍어가지고.
슬립 해주세요.
자, 스타트!
아, 기다려주세요. 좀 기다려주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됐습니다. 갑시다. 출발.
딴, 따라단. 따라다라다라다.
따따따라라. 경찰. 일단 왠지 여기에 밤은 평화인 것 같습니다.
찾으면 바로 말해.
자, 이렇게.
집안에 숨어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자, 난 다른 것을 수색해볼게. 오케이?
야, 준호. 마지막에 누가 이기는 걸로 해. 네. <clears throat> 나 엄청 힘들고.
아니, 뭐, 어?
어딨어? 너 어딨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혹시 모르니 마인고 옥상을 한번 수색해보겠습니다. 왠지 마인고에 있을 것 같군요.
망고에 집합할까요?
네, 마인고로 모이시죠.
네. 마인고등학교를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몇 분도 좀 지금 시간 아니다 하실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 아마 7분쯤 됐겠지.
빨리 마인고를 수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핫, 핫, 아!
마인고가
어쩔 수 없지. 해야지 뭐. 내 파손.
없습니다. 마인고가 있어야 합니다.
파손.
마인고등학교
나나 나나나나나나.
마인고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제가 그 모르로 바꿨어요. 경찰의 100년 된 전설에 빠따.
마인고 어딥니까?
이거는 무장색 팩이에요.
마인고 어디 있어요?
마인고 여기 있습니다.
아니, 마인고가 너무 멀리 있어요.
아, 그럼 빨리 오세요.
네, 뛰어서 뛰어.
네. 좀 마인고 옥상을 수색하고 있을게요. 나 같으면 마인고 반에 숨어있겠다, 반.
아, 속도에서
반에 있으면 좋은데. 하다. 어?
수그러지노.
원래 그거 뭐지? 거기에선 여기 쭉 연결되어 있는데? 오, 오케이.
아, 진짜
사람이 보이는 즉시 써야겠구만.
여기는 경찰서구나. 마인고.
마트.
아이고, 어쩌네.
마트 쏘기. 마트에 발광석이 많네.
마인고등학교 여기 있습니다. 저기.
빨리 오시오.
네.
야, 와우. 야. 잠시 저거 맞으면 안 돼. 오, 맞으면 나 죽어. 어디십니까?
아, 저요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지금 6교 앞입니다. 6교.
아, 육교.
마인고등학교 6교 앞입니다. 아이고.
잠시만, 저기 뭔가 사람을 본 것 같은데?
실수였어요.
당신입니까?
제 거 아닙니까? 저 아닙니까?
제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보입니다. 경찰님 보입니다.
보입니까?
네. 저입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한번 갑시다. 아, 뭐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뭐합니까? 지금? 아, 지금 수색하고 있는데 왜 화살 쏩니까?
미안합니다.
네. 아이고, 여기는
나카호. 개꿀?
마인고에는 아무것도 없습니까?
형, 저기 방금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사람 있는 것 같았어. 오, 여기. 아, 이거 아까 내가 발사한 거다.
여기 안에 교실이 무슨 책상 갖고 이게 있습니까?
형이 교실 봐.
뭔 소리야, 나 안 봤어. 자, 여기에 수색할 결과는 없습니다.
아까 본 것 같아.
그니까. 아까 여기.
아까 무슨 뭐 사람 지나갔는데?
그니까 아까 여기서 봤는데?
설마 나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아니, 갑바 안 입고 있었어.
형은 제 반대편에
갑바 안 입고 있었는데?
아까 막 준석이 형이 막 있는 것 같은데. 맞지?
응.
방금 싶었어.
아이고.
나
왠지 지금쯤에 1분이 아닙니까?
어디 있는 거지?
뭐 하는 거야?
지금 경도. 지금 거의 4분 남았습니다.
4분이 남았는데. 와우.
4분 동안 뭘 하는 거죠?
이거 도둑을 잡아야 돼요. 내가 감옥 엄청 잘
준석이 형이 도둑입니다.
여기 보입니다.
만들었다. 감옥.
누가 도둑이야?
준석이. 아니 나르샤.
자, 여기 마트도 좀 들려보겠습니다. 느껴. 자, 한번 준석이랑 설마
한결이야. 한결이야.
한결이야.
어? 일로 와봐. 마지막에 도둑이 이기는 걸로 할 거야.
탔어요?
마지막에 도둑이 이기는 걸로 할 거라고.
여기도 있을 가능성이.
마지막에 도둑 잡아. 아니, 도둑이 이겨. 마지막에 도둑이 이기게 할 거야. 자, 준석아. 만난 다음에 그거 없어진 걸로 할래. 둘이 한번 만나고 내가 발작 한 대 치고 네가 없어지는 거야. 너 어디 있어?
니 모르는
그래, 좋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찰이라고. 한결이 형이 하라고 해.
아, 뭡니까?
아, 죄송. 아니, 원래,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나.
어디 가셨나요? 어디 가셨습니까?
아, 바다로 왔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laughs>
<laughs> 밀치기 개 좋아.
형, 그냥 준석아. 영화관으로.
예라이 찌찌찌.
야, 영화관이 어디 있나?
예라이
야, 마인고.
찌야. 아, 정말. 아?
병원으로.
아니, 진짜.
아, 이번엔 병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한 대가 아닌데? 아닌가? 모르겠는데.
누가 배터리 없어?
어때?
자, 준석이 형.
내 거요. 그거 내 거요.
형 지금 안 쓰잖아.
아, 쏘라!
형에서 화내고 있으니까.
관을 됩니다.
안 됩니다.
아닙니까?
안 됩니다.
말 좀 그만 해주세요. 아, 진짜.
나르사님! 제 카페 좀 가입해줘요. 나쁜 놈.
자, 흔들 YT 카페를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참가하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네, 흔들 YT하고 치면 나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다.
맞아요.
아닙니다. 제가 초대를 해야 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컴퓨터 처음 제가
아직은 유명하지 않아서 초대를 안 했습니다. 아니, 초대, 그거 초대 안 합니다.
이거 당신
엥.
어디 근처입니까? 어디 근처?
지금 공원 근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와주세요. 엥.
활 싸워, 활.
네, 이노 찰캉 찰캉.
거기.
불커브. 야, 진짜! 알겠어!
세ring이 형 발굴났지? 형 활 갖다 쏴.
지금쯤 시간이면 조금은 1분쯤이 됐을 겁니다. 아마. 아니죠?
한 대 맞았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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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렉.
안 때려줘.
아, 렉 때문에 도망친다. 아.
이영피!
니마.
야, 나르샤님 피 몇 남으셨어요? 아, 아깝다.
반 남았어.
아, 렉 먹어가지고.
5칸 남았어요, 5칸.
어우.
아, 이제 6칸.
6교 올라간다.
이게 올라갑니까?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활 갖다 쏴!
아, 갖다 쏠 거야. 아, 군요. 아, 씨.
잠깐만, 제가 가보겠습니다.
어디 갔죠?
흔들아, 나 잠깐 물에 빠진다.
물에 빠졌군요.
내 이놈 찰캉찰캉.
어,
와!
오케이!
개꿀!
띵동!
아빠야, 아빠.
경찰 승리하셨습니다.
아, 와! 딱 죽이고 끝났다.
우와!
우와, 와, 몇 초 남기고. 자, 다 모여. 다 죽어.
안 죽어 나가.
아, 그래?
자, 일단 여기로 모이십시오.
네, 여러분.
자, 야, 같이 찍어야지.
네, 여러분.
가야, 기다려봐.
네, 여러분.
야.
오늘 석기시대님이랑 나르신, 아, 빛 있는 대로 안 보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네.
네.
엄청 재밌었습니다.
네. 자, 석기시대님과 해봤는데요.
앞으로, 맞습니다.
자.
자, 흔들화이팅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한 번도 안 해서 다 돌아갔는데?
네.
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흔들화이팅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